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람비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익히면 쓸모있는 호영 기술 및 콤보 관련인데요. 이것만 할 줄 알아도 레알 호영 섭고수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느낌만 들어서는 안 되겠죠? 즉 실용적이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저도 평소 및 보스전 때에도 주로 운용하는 기술이니 호영을 키우고 있거나 앞으로도 키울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최근에 말이죠. 어느 정도 호영을 키워온 중급 유저분을 관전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뭔가 내가 아는 호영의 움직임이 아니라 딱딱한 느낌? 어느 정도 기간을 들여서 키워온 분들도 아직 호영 응용 기술을 잘 구사하지 못하는구나 싶었죠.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보스전 때 깡토파류만 쓰다가 점프로 피하고 금고봉 이 정도만 쓰는 거죠. 그러니깐 정석적으로는 맞긴 한데 화려한 기술 응용이 가능한 호영에게는 뭔가 맛이 없다는 거죠. 호영은 스피드한 운영과 util로 화려하게 플레이를 해야지 이게 호영이구나 싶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맛깔있고 또 쓸모있는 콤보가 가능한지 저랑 같이 알아보러 가볼까요? 먼저 간단한 기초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호영 스킬 중에 천지는 허와 실이 있다는 걸 호영 유저라면 알고 계실 텐데요. 알고 계신 거 맞죠? 혹시 모르고 계셨던 분들은 스킬창을 열어보시고 허와 실 스킬을 참고해주세요. 토파류는 실을 발동하면 돌진을 하게 되는데요. 보스 패턴 중에 점프로 피하기 애매할 때나 아니면 보스 뒤로 돌아가고 싶을 때 쓰면 좋은 스킬이에요. 가끔씩 운용해주도록 하자고요. 다음으로는 지진새인데요. 지진새는 실을 발동하면 텔레포트 효과가 있으니 특히 장애물이 있을 때 쓰면 안성맞춤인 스킬이에요. 이번에는 멸화염 스킬인데요. 멸화염은 실을 발동하면 하늘로 급상승이 가능해서 윗무빙으로 스킬을 피할 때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공중에서 잠시 공중체공을 하기에도 좋은 스킬이고요. 부가적인 특수기능으로 떠오르기 전에 썼었던 더블점프나 근두운 스킬을 초기화 가능하니 여러 스킬을 조합해서 응용하기에 좋은 핵심적인 스킬이에요.
아주 좋소.
마지막으로 파초풍 스킬에 대해서 말을 해볼 텐데요. 파초풍은 실을 발동하면 앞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스킬을 사용하는 방향에 몬스터가 없었기 때문에 기능이 다 발동을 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만약 몬스터가 있었다면 앞으로 이동을 하고 몬스터를 타격하면서 하늘로 붕 떠오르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동 방식이 특이한 형태라 쓰는 빈도가 낮지만 파초풍을 사용하고 떠올라서 더블점프로 응용도 가능하니 가끔씩 사용할 때가 있는 스킬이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실 스킬을 발동하지 않고 잠시 공중체공으로만 많이 쓰이는 스킬입니다. 자, 이젠 허와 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 텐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스킬들을 응용해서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지부가 설치되어 있을 때 쓸만한 응용 기술인데요. 특히 직선 공격을 하는 보스나 진일라 때 쓸만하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축지부를 설치하고 이후에 보스가 공격한다 싶으면 토파류의 돌진이나 아니면 지진새의 텔포로 적의 뒤를 잡아요.
그리고 적이 다시 뒤돌아보고 공격한다 싶으면 축집으로 원래 위치로 돌아오고 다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피하면 되는데 뭔가 별 스킬을 사용하지 않았어도 엄청 잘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가끔 더블 점프로도 못 피할 것 같은 공격도 피해지는 경우가 꽤 있어서 나름 유용한 기술이에요. 이 기술만 어느 정도 익숙해져도 파티에서 와 레알 호영 util 개쩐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술은 공중에서 사용하는 기술들인데요. 이번 영상의 핵심이자 특히 이 기술들을 익힌다면 보스전에서 더욱 화려하고 멋진 컨트롤을 할 수 있으니 영상에 집중해야겠죠? 난이도는 쉬운 기술부터 어려운 기술까지 있는데 먼저 쉬운 기술부터 차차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번 기술은 가칭으로 근두운 브레이크라고 할게요. 크크. 예를 들어 일반적인 더블점프 캐릭터는 포탈이나 어느 한 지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더블점프를 하고 해당 지점으로 걸어가는 모션을 취하는데요. 호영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호영은 더블점프를 하는 도중에 근두운을 사용한다면 더블점프가 끝까지 이어지지 않고 도중 멈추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기술을 사용하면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브레이크를 걸어서 원하는 목표 지점에 딱 멈출 수가 있어요. 정교한 컨트롤을 할 때 많이 쓰이는 기초적인 기술이니 손에 익숙해지도록 하자고요. 참고로 저는 더블점프키 근처에 근두운을 배치해서 더욱 쉽게 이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니 제 키 세팅 영상도 참고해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는 공중에서 좀 더 채공을 하는 기술인데요. 보스 공격을 회피할 때 많이 사용되는 기술이니 이것도 익숙해지도록 하자고요. 어떤 거냐면요, 공중에서 파초풍과 멸화염을 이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 기술은 공중에서 공격도 하면서 보스 패턴도 회피할 수 있는 개이득 기술이에요. 응용으로 블링크나 근두운을 이어서 사용해준다면 좀 더 창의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도 있어요. 좀 더 심화로 들어가자면요, 멸화염이 더블점프랑 근두운까지 쿨 타임 초기화를 해줘서 이러한 기술도 가능한데요. 극단적으로 트리플 점프 근두운에 이어서 파초풍 멸화염 다시 근두운 트리플 점프 그리고 블링크 이어서 몽유도원까지. 이뿐만 아니라 몽유도원 길게에서 다시 멸화염 초기화하고 근두운의 트리플 점프. 레알 개쩔죠? 이것이 어거지로 공중에서 생존이 가능한 기술인데요. 아까 말했듯이 극단적인 느낌이라 저렇게까지 사용을 하는 경우는 드물고요. 실전에서 주로 제가 사용하는 콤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은 점프와 멸화염, 공중채공 초기화로 공중에서 짧게 이득만 보고 빠지는 건데요. 순서는 특점이 아니라 더블점프로 점프 하나를 여유분으로 남겨놓고 근두운으로 공중에 올라서 파초풍으로 잠시 공중채공 이후 방향을 꺾어서 아껴뒀던 점프 사용 그리고 멸화염으로 쿨 초기화 점프 및 근두운 응용까지. 이렇게 저는 보스전 때 주로 공중에서 방향을 꺾어가면서 다이나믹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어라? 너무 순식간에 화면이 지나가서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천천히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쉽죠? 이 기술이 손에 익숙하게 된다면 보스 패턴을 좀 더 쉽고 멋있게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녹화한 제 화면처럼 다채롭고 좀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 레알 익혀두면 쓸만한 일 순위 스킬. 그 외에도 보스에서 딜을 우겨 넣으려면 더블이나 트리플 점프를 할 때도 여의선을 넣어주는 형식이라던가 호영은 응용할 스킬들이 꽤 많으니 손에 익숙해지도록 해보자고요. 자, 오늘은 호영 콤보 관련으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